출석부. 아, 오늘 제우스 형님. 아, 주에스 형님. 헤라네. 아이고, 헤라노. 어우, 경식 형님. 자, 상미 형님 오늘, 자, 오늘 왔습니다. 상미 형님. 동일이 왔습니다. 우리 김프로. 자, 남감 형님도 오셨고, 오늘 회장님도 오늘 많이 오늘 출석했습니다. 자차형도 출석하고요. 자, 왕수 회장님도. 아, 우리 헤라 누나 화이팅! 앞에서 길막해 가지. 자, 영조 누나 지금 힘내고, 어부 형님, 영조 누나, 오케이. 올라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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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라, 형님.
다 왔다, 다 왔어.
아, 다 왔나? 아이씨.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아이가.
아, 이가. 아하, 아하, 좋아요. 갈 때.
니 보고 아가씨들 많더라.
아, 해운대 장산 갈대밭입니다. 아이고, 우리 이분 언니 아들도 많이 왔네요. 아, 좋아요. 아, 화이팅! 아유, 산악회 팀들도 오늘 많이 오셨네요. 아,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상명이 사진 촬영합니다. 자, 얼굴 한번 보여주시고. 아, 예. 갑시다, 형님. 오호호호. 가자! 좋네. 후후.
오늘 내가 배타나다.
오늘 뭐 상명 특집을 하지 뭐. 오늘 뭐 날도 미끄럽고 이러는데 형님이 한번 보여주겠지 뭐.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오버하지 말고.
아, 이거 왜 이러나? 상관없다고 이렇게 이거. 아니, 되겠나?
천천히 가시죠, 형님. 조심. 아이고, 씨발. 야, 호수, 호수, 조심. 오르막. 기어 변속. 아, 상명 좋다. 그거. 자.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자주 봅니다, 몇 대. 자, 우리 상무 형님 갑니다.
부담스럽다.
와,
아, 이야, 나 부담스럽다.
아이고, 형님, 갑시다. 부담이 고마고. 아, 좀 미끄럽습니다. 조심.
아니, 내 손 다
예? 상무 형님 잘 탑니다. 좋다. 좋아요, 형님. 조심.
오, 형님, 가자. 상명이 잘 탄다. 후. 아이고, 누나 잘 탄다. 최고다.
아, 이거 이게 되게 설타고.
좋아, 좋아. 와, 상명이 잘 탄다. 살아있네. 역시 구력은 못 속이겠네. 자, 우리 마이웨이의 꽃 영조 누나. 예? 잘 안 들립니다. 좀 크게 해주세요, 형님. 아, 여신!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여신입니다.
꽃이 됐다가 여신이 됐다가 아주 그냥.
꽃도 할 수 있고, 여신도 되고, 뭐 다 하는 게지, 뭐. 영조 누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노? 가슴에 손 좀 얹으라.
아이고 나 안 된다.
헤라 누야. 따라온나, 빨리.
몰라 따라가고 있다.
<laughs> 졸라는 빼고, 이 전국 방송인데.
여신도 아니고 꽃도 아닌데 뭐 졸라 하면 된다.
<laughs> 아니다. 아름답다, 헤라 누나도. <laughs> 누가 뭐라 하더나. <laughs> 아, 장산. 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마이웨이 정모 오늘 장산에 열심히 달립니다. 야, 좋다. 제오에스 우리 대장님 오래간만에 나와가지고 장산 리딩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영조 누나 진짜 잘 탄다. 최고다. 자세 좋고. 자세 좋고. 호라 이거. 호라이네. 오씨. 자, 마이웨이의 난감의 행님. 천천히 가있어, 형님.
와, 여기 생각나지?
어?
요 내리막.
이거 뭔데, 이게?
언니 여기 넘어졌던데.
아, 누나. 아, 기어가. 오케이.
어찌할라노? 거기서 어떻게 할라노?
자, 가봐.
바로 들어간다, 이거. 나 바로 못 가겠어.
형님. 어, 형님. 오씨. 형님. 형님, 와 이라노? 와. 아유, 씨. 미치겠네. 상미 형님 믿었건만. 하하하. 어?
아니, 이거 갑자기 그렇게
맞아. 자, 상맹이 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이제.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형님. 화이팅!
<laughs> 그래요?
프랑스 가려고 난리인데.
그러니까.
맞죠, 맞네.
맞다, 그래. 잘 탄다. 어부형님 잘 탄다. 어부형님 잘 탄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부형님 좋아. 잘 산다, 형님. 살리고. 좋아. 어우, 형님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화이팅!
갈림길인.
어부 형님 촬영합니다. 오르막이가 아닌데. 차차차. 어부 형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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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살아있다! <laughs> 어휴, 누나 좋아, 좋아. 어이, 좋아, 좋아.
회장님. 안녕하세요. 형님, 와 이라노? 발을 자꾸 형님 내려오네.
그렇게 못 그런데 그래.
어? 가라, 가라.
아이고 씨.
가라, 가라, 가라. 찍어줄게. 좋아, 형님. 아, 좋다. 아씨. 요 말이나. 아이씨, 마 뭐라고, 씨. 아이, 해라, 씨. 해라, 에이, 진짜. 와, 좋은데, 형님. 와, 형님 좋은데? 와, 씨, 형님, 멋지다.
성장객. 안녕하세요. 야, 형님 죽이네. 죽이. 살아있네.
살아있네.
저생이 살아있네.
머리 조심하, 머리.
와, 씨.
머리 조심, 머리 조심.
형님, 수고했습니다.
나이스. 아, 형님 수고했습니다.
상우 형님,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형님 고생했습니다.
아이고.